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3면 마태복음 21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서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말씀 앞에 우리가 머리 숙입니다. 말씀하여 주시되 주 뜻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주 음성 듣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살 때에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의 음성에 귀 기울여 사는 거룩한 성도, 순종하는 백성, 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운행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종려주일 하면 몇 가지 단어가 떠오릅니다. 종려나무 가지, 그리고 겉옷을 벗고 길에 펴는 무리들, 그리고 호산나 하며 외치는 무리들, 그리고 예수님이 타셨던 나귀 새끼요.
왕의 입성을 상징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에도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겸손하셔서 나귀의 새끼를 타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고 그러죠. 여러분, 나귀가 얼마나 큰 동물인 줄 아세요? 다 커도요, 조랑말보다 작은 게 나귀입니다. 그런데 그 나귀 새끼를 탔다고 생각해 보세요. 참 어떻게 보면 우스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것을 탔을까요? 겸손하셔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겸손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왕이시고요. 세상에 있는 존재는 다 그분의 백성이고 수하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왕으로 임하시는 메시아조차도 하나님만이 왕이심을 보이면서 겸손한 모습으로 임하시게 되는 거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죠? 오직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위대하고 위엄 있고 또 황홀하고 이런 것과는 거리가 먼 하나님이 아니신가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성전의 규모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대단한 건물인 줄 알았어요, 유대인들은. 그런데 나중에 앗수르에게 패망하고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의 신전을 보면서 엄청나게 놀랐죠. 왜? 우리의 성전이 가장 위대하고 그 웅장한 건물이라 생각했는데 그것에 비하면 이방신의 신전은 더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 웅장하고 화려하고 위대해 보이는 게 아니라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느냐, 이 마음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coughs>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출애굽기에서요, 제사할 단을 쌓을 때 어떻게 쌓을 거냐, 그리고 나의 영광을 본 너희들은 어떻게 처신할 거냐 하는 말씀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20장 22절로 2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까 그거 기록하고 싶어요. 보존하고 싶어요. 그렇다고 은과 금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보지도 못한 자들이 하나님이다 하고 뭔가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제물을 드리는 단을 쌓는데 뭘로 쌓으라고요? 토단을 쌓으래요. 토단은 뭘로 만들어요? 흙이요. 흙을 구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요즘은 다 포장돼서 흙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널린 게 흙이에요. 그냥 쓸어 모아서 단 만들면 되는 거예요. 너무 쉬워요. 왜 그렇게 쉬운 방법을 하나님께서 제시하셨을까요? 단을 쌓는 게 주목적이 아니라 제사하고 예배하는 게 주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 보시죠. 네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그곳이 어떠한 곳이든 토단 쌓고 제사하고 예배하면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이니까 그곳에 임하여서 복을 주겠다 그랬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우리 눈에 만족적인 것을 만들려고 자꾸 그래요. 성전 건축 그래가면서 최고급 재료를 붙여가면서 가장 웅장하고 위대한 건축물을 만들려고 하죠. 하나님의 뜻과는 반한 거예요. 서울의 어떤 큰 교회가 어마어마한 건축을 했는데 그 교회를 개척하셨던 그 원로 목사님의 뜻은 뭐냐? 그런 큰 교회 만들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런 건축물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후임자가 그 뜻을 무시하고 어마어마한 돈을 들이고 또 어마어마한 뭐라고 그러죠? 투자를 해서 건물을 으리으리하게 지었죠. 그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또 더 밝히 알 수 있는데요. 이어지는 말씀 보시죠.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토단으로 쌓지만 그래도 어떻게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제사 제단을 흙으로 쌓겠느냐, 돌로 쌓자 하는 마음 좋다, 받으시겠다. 돌로 쌓으려거든 어떻게 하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지 말라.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로 쌓아서 그 위에서 제사를 드리라는 거죠. 왜요? 다듬는 순간 뭐가 들어가요? 인위적인 게 들어가고요. 내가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야, 번듯하게 잘 지어놨네. 야, 잘 깎아놨네. 이런 생각 들어간다는 거죠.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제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예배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립식 건물로 짓든 또 흙벽돌로 짓건 아니면 어떠한 재료를 사용해서 짓던 하나님을 예배하시기에 아름다운 공간이 되면 그곳이 참 예배당이 되는 거고 그것이 참 제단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우리 교회 학교 예배실 건축하는데 흙으로 막 대충 마르고 그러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기쁨으로 헌신하자라는 거죠. 네, 그런 의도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왕으로 오셨음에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해요. 차라리 걸으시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왜요? 나귀 새끼가 힘이 있어요? 또 멍에를 매봤어요? 짐을 져봤어요? 비틀비틀 거리면서 갈 거 아닙니까? 참 이상하잖아요. 애잔하기도 하잖아요. 아니, 그냥 걸으시지 하는 마음도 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세상의 왕의 입성은 으리으리해요. 병사들이 도열해 있습니다. 앞서가고 왕이 백마를 타고 늠름하고 기품 있어 보이는 모습으로 들어가는 거죠. 입성하는 거죠. 군악대가 있으면 군악대가 또 연주를 해요. 그러나 주님의 입성은 그와 전혀 다른 거예요. 토단을 쌓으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는 거죠. 그들은 주님께서 그 주님을 환호하던 많은 무리들은 주님께서 오셔서 자신들을 구원해 달라고 호산나를 외치며 찬양합니다. 이런 가운데 입성하신 주님의 그 예루살렘 입성의 의미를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는 겸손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 대속의 어린 양으로 오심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왕이 아니라 사람들의 야망을 채워줄 만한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실천하되 그 실천이 뭐냐? 겸손하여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섬기고 그 섬김의 극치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목숨을 내어놓는 그런 사랑의 사람으로, 사랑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이런 예수님 닮아가지 못하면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부끄러움도 우리 참지 못하잖아요. 수모도 참지 못하잖아요. 응? 조금만 인정받지 못하고 대우받지 못하면 화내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오히려 인정받지 못하고 대우받지 못하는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더라라는 것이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본질이 아닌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해서 십자가의 고통과 수치를 당하시잖아요. 벌거벗겨져서 십자가에 달리는 거예요. 예. 그래도 이제 십자가에 예수님 달린 형상을 보면 그 부끄러운 부분은 이렇게 또 천으로 이렇게 감아줬잖아요. 그건 사람들이 감아준 거예요.
나중 사람들이 다 벗겨진 상태예요. 그 상태에 십자가에 매달렸다고 생각해봐요. 수치, 수모 말할 수 없죠. 그런데 우리는 조금만 내 이름에 명예훼손이 되거나 누가 나를 비방하거나 그러면 못 견뎌 하잖아요. 예수 닮음이 아닌 거죠. 본질이 뭐냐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고, 오히려 낮아지기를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낮아지면 높아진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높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사람들에게 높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낮아져 겸손해져 그래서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희한한 일이 있습니다. 나귀를 가져오래요. 그런데 나귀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풀어오래요. 누가 뭐라 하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말대로 했더니 아무도 시비를 안 걸어요. 희한하지 않아요? 아니, 나귀 주인이 왜 내 나귀 풀어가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의 답은 뭐예요? 주께서 쓰시겠다 합니다. 네, 너무 쉬워요. 왜요? 나귀의 진짜 주인은 나귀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이 주라는 뜻이 뭐예요? 주인이란 뜻이에요. 주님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심을 잊지 마시길 바래요. 그러니까 내 것 아니요, 주님의 것. 그래서 내 자식마저도 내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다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이다 말이죠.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할 하나님의 제목인 거예요. 음메 내 새끼, 그러니까 문제 생기는 거예요. 음메 하나님의 자식, 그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진 것이 다 주님의 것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그렇게 사시길 바래요. 아멘 하시고 사시길 바래요. 그러면 필요한 것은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갖고 있는 것, 내가 배운 것, 주님이 쓰시기 위함인 줄 믿으시길 바래요. 나 공부 잘했어요. 아니, 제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내가 이 공부 잘한 것도 쓰겠습니다. 나 재산 많아요. 그러면 그 재산 많게 해주신 주님이 쓰시고자 할 때 헌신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싸움이 뭐냐? 나와 주님. 누가 주인이냐? 이것의 문제예요. 사실은 우리 주님을 주님이라고 고백은 하지만 주인으로 인정 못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할 때도요, 주여 주시옵소서. 말이 좋아서 주시옵소서지, 내놔, 이런 심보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답대로 응답하지 않으면 응답 못 받았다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거절하시면 그것도 응답이에요. 그것마저도 은혜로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요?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주인이니까 마음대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아멘 하고 가야 돼요. 신실한 종, 순종할 줄 아는 종에게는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그거 잊지 마세요. 근데 우리는 신실하게 순종하나요? 아니에요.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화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순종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나귀 새끼의 부족한 점은 뭘까요? 힘 없어요. 지혜 없어요. 길들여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사용하시면 축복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지혜도 부족해요. 힘도 사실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에 잘 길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 헌신하고 아멘하고 나를 내놓으면 하나님께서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귀 새끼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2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매여 있었대요. 그런데 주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 쓰임 받으니까 풀어 끌고 오게 되는 거예요. 매였던 것이 풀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고 주님의 역사입니다. 내가 내 고집대로 주장하고 살면요, 매인 것이 풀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쓰시겠다 할 때 아멘 하고 나를 내놓으면 풀어집니다. 죄에 얽매였던 것이 풀어지고요, 병마로 얽매였던 것이 풀어지고요, 또 속박으로, 어떤 형태의 속박으로 묶여있던 것들이 주님 원하실 때 풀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홍해가 가로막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니까 열려지잖아요. 이게 풀어지는 역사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에 묶여 있는지를 돌아보실 수 있길 바라요. 물질에 묶여 있습니까? 건강에 묶여 있습니까? 아니면 죄에 묶여 있습니까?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헌신하고 기도하고 바라면 주께서 사용하시되 풀어지고 풀어져서 온전케 하시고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부족함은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모세도 입이 둔한 자였습니다. 바로와 맞대면 해야 되는데 나는 입술이 둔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 잘하는 내 형 아론을 내게 붙여주겠다. 해결해 주시잖아요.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나는 부족하여도 주님은 채워서 또 보완하셔서 사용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따르는 군중들입니다. 여러분은 군중인가 제자인가 스스로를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호했습니다. 주님 보이신 이적과 그 교훈을 익히 들어서 아는 터라 그분이 예루살렘에 입성한다, 이제 우리의 왕으로 오시는구나 해서 호산나를 외치며 찬양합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이 빌라도의 법정에 서 있을 때 이들은 어디가 있었을까요? 모였던 군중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그 군중이 이 군중과 다른 군중이었을지라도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 있었느냐고요. 우리의 왕이 오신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를 외치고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고 옷을 벗어서 그 길을 예비한 자들은 도대체 어디 있었느냐는 거죠. 그는 죄가 없습니다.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 한마디를 한 사람이 없더라는 거죠. 왜요? 군중이니까. 군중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군중 심리에 의해서 움직여요. 뚜렷한 본질의 가치가 없습니다. 한 사람이 흥분하면요, 다 같이 흥분해요. 그게 맹점이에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군중입니다. 그러나 제자는요, 그렇지 않습니다. 돌아오게 돼 있는 것이 제자들이에요. 제자들도 위협이 닥치니까 도망가요. 사람이니까요. 여러분 도망 안 가시겠어요? 예를 들어서 전쟁 났어요. 공산군들이 들이닥쳐가지고 너 예수 믿느냐? 물으면 아멘 그러면서 날 죽여라 그럴 사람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저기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고요. 잠시 제 말을 들어보실래요? 아니면 공산군이 오기도 전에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목숨의 위기가 오니까 다 도망갔잖아요. 그런데 다시 모여듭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다시 기억하면서 그 길을 걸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시고요. 성령 받으니까 이 사람들이 담대해져서 목숨을 내놓고 주 예수를 증거하다가 다 순교하지 않습니까? 이게 제자의 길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군중되지 말고 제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의 종려주일의 모습을 기억하면서요, 그분의 겸손과 희생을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겸손하셨습니다. 명예, 화려함, 휘황찬란함 아니요. 본질이 뭐냐? 그게 더 소중했거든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요. 그래서 사랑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당신을 희생의 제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시나요? 아멘. 그렇다면 그 주님을 닮아가시길 바랍니다.
유명해지지 않아도 좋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내가 인정받지 못해도 내 명예가 세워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일이 나를 통해 이루어진다면 아멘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그 사랑, 원수마저도 사랑하시고 죄인마저도 사랑하셔서 희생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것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래요. 내가 주인 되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면 온전히 드릴 수 있는 바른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길 바라고, 주님께서 쓰시면 묶인 것이 풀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매여 있다? 그러면 헌신하시길 바래요. 그러면 풀어주시고 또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한 자에게 더하시는 축복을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를 때 군중이 아닌 제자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기에 두렵고 떨리는 일 피하고 싶습니다. 군중은 떠나가 흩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다시 모이고 그 길을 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길을 묵묵히 따르는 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